제가 이렇게 공개적인 글을 쓰게 될 줄 몰랐습니다. 사실 쓰고 싶은 적이 많았지만 누가 알아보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에 쓰지 못했다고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네요. 근데 이제는 누가 알아봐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얼마 전 친정 엄마와 시어머니를 모시고 유럽 여행을 다녀왔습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친정 엄마의 폭언으로 인해 원래 여행 일정보다 일찍 한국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살아오면서 겪은 일들을 다 얘기하자면 이박 삼 일 꼬박 날을 새도 모자라니 이번 여행에서 있었던 일과 큰 사건 위주로 정리해보겠습니다. 엄마는 유럽에 오기 전부터 거기서 명품 시계를 살 수 있냐? 구매하면 한국 들어올 때 문제가 없냐? 등등의 질문을 했습니다. 저는 잘 모르기는 하지만 세법상 불법이고 위험하니 그렇게 하지 않는 편이 좋겠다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 근데 알고 보니 다른 사람이 사다 달라는 부탁이었고 저는 몇 천만 원이나 하는 시계를 다른 사람 카드로 사는데 당연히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 절대로 안 된다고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그렇게 여행 첫날은 제가 살고 있는 도시의 시내 구경을 했습니다. 시내에 들어서자마자 바로 명품 시계 매장의 간판이 보였고 엄마는 한 번만 보고 가자며 밖에 있는 쇼윈도 케이스에서 이건 얼마인지 저건 얼마인지 물어보았습니다. 그때부터 슬슬 불안해졌습니다. 저희 엄마의 막무가내 성격을 잘 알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건 전시 상품이라 안 판다. 이건 엄마가 얘기했던 가격보다 세 배는 비싸다 하며 계속 저 나름대로의 방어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본인이 구경만 하겠다는데 구경도 못하게 한다고 시내 한복판에서 소리를 빼 액지르는 겁니다. 이때 당연히 시어머니도 같이 계셨습니다. 거기 있던 모든 사람들이 저희를 쳐다봤고 시어머니는 당연히 아주 놀라셨습니다. 시어머니는 좋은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시는 유하신 분이라 저에게 엄마 달래라, 엄마한테 그러는 거 아니다 하셨고 시어머니가 안 계셨다면 진짜 여행이고 뭐고 다 때려치우고 돌아갔겠지만 시어머니가 계시니 제가 좋은 말로 사과했습니다. 기분 나쁜 티 팍팍 내시며 결국 시계 매장에 들어갔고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그분 카드를 들고 왔더라고요. 다행히 한국처럼 매장에서 살 수 있는 시계가 단 한 점도 없다 하여 구입하진 못했습니다. 그 후 여행 내내 아주 자잘하게는 너희는 사진을 진짜 못 찍는다, 젊은 애들이 센스가 없다. 건질 사진이 하나도 없다. 자기 프사 바꿔야 되는데 잘 좀 찍어봐라. 하루에 찍어드리는 몇백 장의 사진에 다 이런 식입니다.
유럽 여행을 하는 내내 너희가 이렇게 효도하니 좋다가 아니라 너희는 이렇게 내가 효도할 기회를 줘서 너무 좋겠다라고 했습니다. 정말 정상적인 사람이 할 수 없는 워딩입니다. 또 날씨가 좋으면 자기는 햇볕이 싫다, 타는 게 싫다. 날씨가 흐리면 오늘은 왜 흐리냐. 사진이 이쁘게 안 나온다, 춥다 감기 걸릴 것 같다 등등. 잠에서 깨어있는 내내 나오는 말들이 이렇습니다. 끝도 없는 엄마의 짜증 때문에 시어머님께 너무 죄송했어요. 근데 저한테 짜증내고 막말하는 건 그렇다 쳐도 시어머니를 계속해서 은근히 까내리기 시작하는 겁니다. 시어머니의 식성을 지적하거나 취향을 지적하고 사사건건 참견하는 모습에 사람마다 취향이 있고 습관이 있는데 본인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면전에서 지적하면 그게 무슨 똥매너에 배려 없는 행동이냐고 화냈습니다. 남편과 저는 엄마의 무례한 행동에 질려서 이번 여행이 빨리 끝나길 바라고 있었습니다. 하루는 일정을 마치고 들어와 저녁 겸 반주를 하며 남편과 제가 엄마에게 좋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랬더니 내가 내 감정 표현도 못하고 의견도 못 말하냐며 불편해서 너희랑 여행을 어떻게 하냐. 내가 이 나이에 딸이랑 사위 눈치를 봐야 하냐며 발작. 그래도 조금만 배려해 주시면 저희도 저희 엄마도 다 즐겁게 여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며 다시 한번 좋게 남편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러자 자기는 주장이 세지도 않은데 사람들이 나를 다 세게 보고 눈치를 본다며 내가 뭘 불편하게 하냐. 나는 얘네를 키울 때도 큰 소리 한번 안 내고 키웠다 하는데 순간 제가 눈이 돌았습니다. 저랑 제 동생 엄마한테 쌍욕이라는 쌍욕. 머리 뜯기고 뺨 맞고 닥치는 대로 퍼붓는 저주 속에서 살았습니다. 억압과 폭력을 견디기 힘들어 성인 되자마자 집 나간 저를 찾으러 제가 다니는 대학가에 있는 모든 고시원과 원룸을 몇 달을 뒤지고 다녔습니다. 이건 걱정되어서가 아니라 감히 나를 거역하고 당신 기분을 상하게 하고 집을 나간 저를 찾아 본인의 화를 풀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외에도 수없이 많은 폭력과 억압이 있었습니다. 남편은 이런 일련의 사건들을 다 알고 있었지만 이 정도일 거라고 생각도 못했답니다. 제가 마음속에 울분이 많았는지 적다 보니 너무 길어졌네요. 다시 사건으로 돌아가면 얘들 키울 때 소리 한번 지른 적 없다는 엄마의 망언에 제가 눈이 돌아 맞은 사람은 있는데 왜 때린 사람은 없냐고 하니 그런 기억 없다 하며 남편한테 제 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 욕을 하는 그 말들에 정말 생지랄을 하다가 없어졌던 공황발작이 도저 숨도 못 쉬고 엉엉 울었습니다.
시어머니 앞에서 그러면 안 되었다는 걸 잘 압니다. 근데 그날은 저도 몇십 년간의 울분이 터졌던 것 같습니다. 남편은 엄마를 진정시켜야 되겠다는 마음에 장모님, 장모님 여러 번 좋게 제지했지만 이미 엄마는 통제가 안 되는 상태였고 그걸 멈추기 위해 단호하게 장모님 이라고 한번 불렀습니다. 그때는 본인도 놀랬는지 지금은 둘 다 술 먹었으니 내일 얘기하자 하고 방에 들어가더군요. 다음날 아침에 네가 나를 얼마나 무시하면 어딜 감히 장모님한테 소리를 지르고 눈을 부라리냐. 버릇없고 예의 없다 이러는 겁니다. 남편은 그래도 어른이니 다시 한번 부드럽게 설명했습니다. 이미 소용없는 일이었습니다. 그 이후부터 시어머니와 남편 저와 엄마 이렇게 분리시켜 다녔습니다. 진짜 최악의 상황은 자기 목 마르다고 마실 걸 사겠다고 하더니 맥주를 사왔더라고요. 낮에 사위와 사돈 어른이 계신데 혼자 방에 들어가 기분 나쁜 티를 내며 맥주를 마시더라고요. 결국 시어머니가 폭발하셨습니다. 당연하죠. 사실 저희 부부 사이 문제가 생길까봐 계속 참고 계셨던 거 너무 잘 알아 아직도 죄송하고 잘해야겠다는 마음뿐입니다. 지칠 대로 지친 저희는 그날 숙소 짐을 싸서 저희 집으로 간 뒤 다음날 한국으로 보내드리는 게 좋겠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술 취해서 자고 있는 엄마를 깨워서 더 이상 같이 여행을 하는 건 어렵겠다. 비행기 티켓 바꾸겠다고 하니 시어머니 계신 데서 저와 남편에게 싸가지 없는 것들이라고 하기 시작했고 시어머니는 애들한테 그렇게 나쁘게 얘기하면 안 된다고 말리시다가 엄마가 시어머니를 죽일 듯이 노려보며 소리를 지르며 폭언했습니다. 이때는 시어머니도 자기한테 소리를 왜 지르냐. 누군 말 못해서 참고 있는 줄 아냐라고 같이 받아치자 문을 다 때려 부수듯이 닫고 들어갔습니다. 그러면서 나 혼자 여기 있을 거니까 니들끼리 가라고 저랑 저희 남편은 진짜 놓고 가려고 했는데 시어머니께서 그래도 그러면 안 된다고 모시고 가야 된다고 해서 엄마 술 깨고 아침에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저희 남편은 자기 엄마한테 그러는데 진짜 얼마나 화가 났겠습니까? 근데 술 먹은 사람 붙잡고 얘기해봤자니 그날은 그냥 자고 아침에 일어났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 또 표를 왜 바꾸냐. 너희들 집 근처 호텔에서 남은 여행 다 마칠 거다. 안 가고 여기 살 거다 등등을 시전하길래 저희 남편이 단호하게 받아치더라고요. 본인 말에는 모두가 상처받고 감정적으로 반응해야 하는데 자기 말에 일말의 동요도 하지도 않는 남편을 보면서 개거품을 물었습니다. 저는 한국이었으면 진작에 버리고 다 차단하고 왔을 겁니다. 근데 유럽이고 지금까지의 전적이 있어. 저랑 남편 직장에다 난리친다고 할까봐 달래서 공항 출국장까지만 데려다 놓고 연을 끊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엄마의 흔적이 있는 물건들은 싹 다 쓰레기장에 처박았습니다. 쓰다 보니 정말 말도 안 되게 길어졌지만 쓰면서 마음도 정리가 되고 그동안 제가 바보처럼 대처하고 겁먹고 살았던 것 같아 후회가 됩니다. 제가 이전에 끊지 못하고 바보같이 굴었던 것 때문에 너무 사랑하는 남편과 시댁 어른께 상처를 준 것 같아 너무 죄송합니다. 이제 제 가족은 남편이고 저는 제 가정을 지키고 싶습니다. 저는 사실 평생 이렇게 살아서 이렇게 사는 게 당연한 줄 알고 있다가 남편을 만나고 제가 살아온 방식이 이상한 거구나 깨닫고 치료도 받고 상담도 받으며 건강한 어른이 되려 많이 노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부족할 수 있지만 저는 남편과 행복하게 살기 위해 계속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럼에도 주변의 말들에 내가 천륜을 끄는 불효녀일까? 혹은 동생은 어쩌지라는 생각이 불쑥 들까 걱정됩니다. 제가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따끔한 충고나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의 조언이 지금 저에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